내 손에 만 원 한 장 혹은 그보다 조금 더 있다. 그러면은 얼굴에 있는 작은 점, 평소에 이제 신경 쓰였던 거 있죠. 이거 작은데 거슬렸던 거, 이런 거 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오만 원 있다. 그러면은 이제 미간 보톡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미간은 찡그리는 주름이 좀 어릴 때부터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게 한 번 생기면은 되돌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생각할 때 습관적으로 찡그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이것만 펴줘도 표정이 좀 유해지기도 해요. 십만 원이 있다. 그러면은 겨드랑이 제모나 사각턱 보톡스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여름에 휴가 갈 때, 뭐 수영장 갈 때 여자분들 겨드랑이 신경 쓰이거든요. 면도하고 하루 이틀만 지나도 자라고 또 밀어줘야 되고, 밀다 보면은 빨갛게 염증도 생기고, 그러다 보면 뭐 착색도 생길 수 있고, 그러니까 이제 하는 건 괜찮을 것 같고요. 근데 남성분 같으면은 사각턱 보톡스 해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으면서 얼굴이 좀 갸름해질 수 있는 시술이고, 그리고 개인차가 별로 없어서 대부분 효과가 좋아요. 그리고 삼십만 원 정도 있다 그러면은 이제 승모근이나 이제 종아리 보톡스를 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종아리 알을 줄여주고 다리를 좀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게 종아리 보톡스고요. 날씬한 어깨 라인, 목 라인을 만들어주는 게 승모근 보톡스예요. 보통 여름에 노출이 많으니까 한 삼월 달쯤 맞으면 한 오월 달쯤 효과 보고요. 여름까지 쭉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좀 더 높여서 오십만 원 정도 있다 그러면은 이제 스킨 부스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리쥬란이나 쥬베룩 같은 게 있고요. 피부가 나이 들면서 얇아지고 잔주름이 생기는 걸 방지하고요. 피부를 좀 어리게 만들어주는 시술이에요. 그래서 리쥬란은 성장인자를 직접 주사를 하는 거고, 쥬베룩은 콜라겐을 증가시키는 물질을 주사를 해주는 거예요. 이 시술이 효과는 참 좋긴 한데 이제 좀 단점이 있다면 멍이 좀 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자분들은 컨실러로 가리면 어느 정도 가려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 오 일 정도는 멍들 생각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